너는 어린 나이에 왜 이런 일 하고 있냐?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리고 내가 돈 벌려고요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이제 무슨 돈 벌게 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대학교 등록금 벌려고요. 내가 이렇게 아가리를 털었어. 그랬더니 대학교 나온 그 선수가 학교 대학교 안 나왔잖아. 옛날에 그 대학 부심 오지던 호빠 선수 있었는데 씨발. 선수들끼리 있잖아. 그럼 자기가 대학 나온 거를 꼭 어필해. 자기가 대학교 나온 걸 꼭 어필해. 그래갖고 이제 애들끼리 막 앉아있으면은 있잖아. 뭐 나는 대학을 나왔잖아. 이걸 무조건 말을 해. 근데 알지. 우리들도 할 말이 없는 게 다 대학교 안 나온 꼴통들밖에 없어갖고 대학교 안 나왔다고 꼴통 아닌데 호빠 선수라서 꼴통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 꼴통들밖에 안 모여갖고 뭐라 할 말이 없는 거야. 모든 말만 하면은 내가 대학교를 나왔잖아 이러는 거야. 어머, 할 말이 없어. 그리고 테이블만 들어가잖아? 그러면은 같이 있는 선수는 대학교를 안 나왔다고 그렇게 씹어 제껴. 아, 그래도 대학교 나온 거랑 안 나온 거랑 같나요? 약간 손님들한테 맨날 이지랄해. 그러다가 내가 저 새끼 너무 얄밉다, 너무 얄밉다 이러다가 어디 대학교인지 얘기를 안 하는데 대학교 약간 상위권 대학교예요. 그래갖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갖고 내가 이제 웨이터를 막 하고 있는데 그 손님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. 그때 어렸잖아. 그러니까 손님이 야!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네? 이러니까 너는 어린 나이에 왜 이런 일 하고 있냐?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돈 벌려고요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이제 무슨 돈 벌게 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뭐 내가 거기서 뭐래, 남자랑 데이트하려고요 이 지랄 할 수는 없잖아. 어? 남자랑 데이트하려고요 병신아 뭐 이럴 수는 없잖아 손님한테. 그래갖고 대학교 등록금 벌려고요. 내가 이렇게 아가리를 털었어. 그랬더니 대학교 나온 그 선수가 학교 대학교 안 나왔잖아 이 지랄하는 거야. 아, 씨발 스트레스 받아. 팀 나오는 타이밍이었는데. 그래갖고 내가 할 말이 없잖아. 그래서 내가 마음의 대학 내가 이 지랄 했어. 언젠간 갈 수 있으니까 미리 돈을 모아놓는 거지. 마음의 대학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걔가 그러는 거야. 아, 그래도 속 편하겠다. 아유, 대학교 나가면 돈 나갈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러는 거야. 어머, 너무 얄밉는 거야. 씨발, 내가 이누야셨으면 사돈철조로 얼굴을 갈겼어요. 근데 알지? 옆에 있는 이제 또 그 손님이 나한테 줄 팁을 맞네. 야, 너가 돈 받는 거보다 대학교 실질적으로 다니는 얘가 받는 게 낫겠다 이러고 5만 원을 그 옆에 있는 선수한테 주는 거야. 어머, 너무 재수없는 거야 진짜. 내 팁을 뺏어가니까 너무 재수없는 거야. 그래갖고 <clears throat> 아, 그럼요 이래갖고 아, 저는 더 열심히 노력해갖고 마음의 대학 준비하겠어요 이러고 나 나갔어. 나가갖고 내가 피지도 않은 담배를 이렇게 폈어. 아, 족같다 씨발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이제 사장님이 막 끼 떨면서 막 놀고 있었어 사장님이. 그랬더니 어머 어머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왜요? 그러니까 너 담배 안 피잖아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담배 물고 싶네. 내가 막 이랬어. 그랬더니 이제 왜 그러니? 이러니까 내가 막 얘기를 했어. 아니 나보고 대학 안 나왔다고 그렇게 씹어제껴갖고 팁도 뺏겼다니까? 이랬더니 이제 우리 사장님이 또 이제 그 뒤집어지는 이제 체대 출신이었어. 어머 그러니? 이래갖고 나도 한번 씹어주러 가야겠다 이래갖고 이제 들어갔어. 그랬더니 막 앉아갖고 뭐 얘기를 하더라. 막 자기네들끼리 얘기하더라. 나는 밖에 있었으니까 못 들었지. 이래갖고 나와갖고 응? 얘 엄마가 한번 씹어줬잖니? 내가 이러는 거야. 그리고 뭐라고 씹었는데? 이랬더니 그게 무슨 대학교냐고, 그런 꼴통 학교 나와갖고 대학교 생활할 수 있겠냐고 엄마가 그렇게 씹어줬잖니, 잘했죠? 막 이지랄 하는 거야. 그래갖고 그냥 그러려고 넘어갔는데 그때도 막 울분이 안 치는 거야. 이 사장님이 엄청 유명한 대학교에 그 체육학과를 나온 사장님이거든. 엄청 상위 클래스의 체육학과를 나온 사장님이라서 들어갖고 이제 개 씹듯이 씹은 거야. 얘 그런 꼴통 학교 나와갖고 뭐 아우 돈이나 계속 벌겠니 막 이런 식으로 씹은 거야. 근데 이제 울분이 쌓인 상태로 내가 참다가 참다가 그날 회식을 했는데 이제 횟집을 갔어. 또 내가 회 처먹지도 못하는데 횟집을 가지. 그리고 회를 먹으러 갔는데 막 소주를 먹는데 또 이제 그러는 거야. 학두야 이러더니 갑자기 나한테 5만 원을 이렇게 내미는 거야. 걔가. 응? 5만 원을 이렇게 내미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왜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아니 아까 너 대학교도 안 나왔는데 대학교 나온 걸로 내가 삥 뜯어간 것 같아갖고 너한테 줄게 이러더니 너무 말이 묘하게 너무 재수가 없는 거야. 회식 자리에서. 야 말을 아까 너 팁 타주려고 그냥 내가 장난친 거야 이러면 기분 안 나쁘잖아. 대학교도 안 나왔는데 내가 너 돈 갈취한 것 같아갖고 줄게 이러면서 주는 거야. 너무 얄미운 거야. 그래. 그리고 내가 이제 일단 그때 5만 원을 안 받을 순 없잖아. 그래갖고 5만 원 이렇게 받았지. 그래. 그래갖고 내가 5만 원을 받은 다음에 아니 대학교 못 나오는 거 서러워 죽겠는데 자꾸 이렇게 대학교 나온 걸로 자꾸 같은 선수들이랑 웨이터 좀 씹지 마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막 옆에 있는 막 끼순이 애들이 그래 우리 좀 그만 씹어라. 대학교 뭐 별거니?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이제 알았어. 더 이상 이제 대학교 얘기를 안 한대. 이래갖고 이제 알았어 이러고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어. 그리고 5만 원도 내가 돌려받았으니까 화도 풀렸어. 그래갖고 이제 넘어갔단 말이야. 다음날 예를 들어서 TV에서 뭐 그것이 알고 싶다 뭐 이런 게 해. 그러면은 우리가 막 모르는 단어가 나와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단어 이름이 뭐 호모야. 그러면은 뭐 우리들끼리 막 물어보자. 야 호모가 뭐야? 호모가 뭐야? 이러면은 아 호모라는 거는 너네들이 대학 아 아니다. 계속 이지랄 떠는 거야. 하루 종일 대학 너네들이 대학 아 씨발 하루 종일 이지랄하는 거야. 더 재수 없는 거야. 미친놈이. 대학 뭐 이지랄하는 거야. 무슨 씨발. 그래갖고 이제 그냥 그래를 넘어갔는데 선수들도 이제 맨날 맨날 이제 면접이 맨날 오잖아. 그리고 면접이 맨날 맨날 와갖고 이제 새로운 애가 왔는데 어머 걔가 또 고브레인이래. 고브레인. 고학력자. 그리고 이제 걔가 이제 스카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대학교를 나왔어요. 뭐 우리들끼리 대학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대학 아 노래로 만들었는데 대학 아 그 새끼가 이제 대학 얘기하다가 멈추니까 형 대학 어디 나왔어요? 이러니까 나 어디 대학교 나왔어? 이러니까 저는 대학교 땡땡땡 나왔는데 이러니까 우리가 막 다 놀란 거야. 너 대학교 거기 나왔어? 대학교 거기 나왔어? 막 이러면서 우리들끼리 막 난리가 난 거야. 그래갖고 얘 우리가 막 대놓고 막 씹었어. 아유 무슨 대학교 무슨 땡땡땡 대학교가 무슨 대학이니 씨발 이 정도는 나와야지 뭐 대학교지 막 이러면서 막 우리가 막 난리를 쳤다. 막 어우 여기 대학교 신청했다가 떨어지면 거기 대학교 가잖아요 막 이러면서 우리가 존나게 씹어제꼈어. 알고 보니까 그 스카이 대학교 나온 애 있지? 걔가 대학교 나온 게 구라였던 거야. 얘 고졸이었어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얘가 거짓말 친 거였어. 우리가 막 걔 오바를 떨었어. 아유 이 정도 대학교는 나와야지 뭐 대학교죠 뭐 씨발. 근데 나중에 집에 갈 때 되니까 나 사실 그 대학교 안 나왔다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그러면 그랬더니 거짓말한 거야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알지 우리 할 말이 없어갖고 어머 미친 여기 대학교라도 어디 있니 이러면서 <laughs> 어머나 미치라. 삐순이 애들도 그냥 우린 다 아가리 묵념하고 있자. 뭐 우린 씨발 뭐 우리가 나온 것도 아니 괜히 나대봤자 득 볼 것도 없는 것 같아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치 우리 나대지 말자 이러고. 얘 우리 와플 대학이나 다 가자 이지랄면서. 얘 우리 와플 대학이나 가자 이러면서 아 맛있겠다 이지랄. 오빠 남자친구랑 한 번 헤어졌다 만나긴 했는데 이제 1년 좀 넘었어요. 남자친구랑 같이 사는데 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은 대답 자체를 안 할 때가 많아서 권태기 온 거 아니냐고 하는데 아니라는데 이해하려 하나요? 야 근데 무슨 군대도 아니고 얘 어? 남자친구 대답합니다 뭐 이러다가 뭐 네! 뭐 이지랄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있으니까 좀 편하니까 대꾸도 안 하고 좀 게을러지고 뭐 그런 거겠지. 응? 그래. 그래 무슨 군대니 씨발 남자친구 대답합니다 씨발놈아 이러면 네 마마상 뭐 이러면서 대답하는 것도 아니고 어? 그래 아우 같이 살다 버릇하면 대답도 안 하고 얘 뒹굴뒹굴 거리고 야 좀 게을러지고 막 그런 거죠 공주님. 어? 그래 뭐 권태기까지 뭐가 있니. 권태기 안 올 수 없지만 권태기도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야지. 응? 그래 안 그래 오빠? 이러면은 핸드폰 하면서 오빠? 핸드폰 하면서 오빠 대답 좀 해. 아 왜? 뭐 이 정도는 막 같이 살면은 다 경험해보는 바 아닌가? 응? 그래 오빠 대답 좀 해봐. 오빠? 오빠야? 아 왜? 라면 좀 가져와봐. 뭐 이 지랄 할 거 아니야 니네. 그래.